안녕하세요. 기다려주지 않아도 강제로 찾아가서 인사드리는 정성주택의 정성훈 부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천십구 년의 마지막 날입니다. 이천십구 년 마지막 날에 소개해드리는 곳은요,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전원주택이죠. 영동고속도로 용인아이씨가 지근거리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어서 교통망이 괜찮은 편이고요. 자차 십 분 정도 거리에 용인 신도심 역북지구죠. 역북지구의 생활 인프라를 모두 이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 가격대도 오억 초반부터 분양이 되는 곳이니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곳이라 판단돼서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자세한 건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자, 단지 전경입니다. 이렇게 벙커형 주차장이 있는 구조가 있고요. 노면 주차만 가능한 구조가 있습니다. 아, 땅 넓으네요. 저쪽에서 차 소리가 들려서 가보고 있는데요. 저쪽으로 영동고속도로가 보입니다. 영동고속도로가 발 아래 보이고 있습니다. 일 차분 총 열세 동으로 지어져 있는 단독주택단지. 벽돌로, 그러니까 파벽이 아니라 벽돌로 하나하나 쌓아 올린 단단해 보이는 집입니다. 이 층 구조고요. 일 층에는 이렇게 넓은 주방과 테라스도 갖춰져 있고요. 자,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어우, 층고가 상당히 높은데요. 아래층에 방, 주방, 거실, 욕실이 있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시게 되면 이 층에 방 두 개와 욕실, 거실이 있습니다. 층고가 상당히 높은 거실입니다. 전체적으로 층고가 높고요. 음, 주방, 거실에 비해서 오히려 주방이 작아 보이는 느낌인데요. 주방 가구는 무광 하이그로시 도장 제품을 사용했네요. 창호는 케이씨씨 창호고요. 후드는 타츠, 가스레인지 하츠. 자, 이제 일 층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우, 방 아주 큽니다.
이거 뭐 숙소로 사용해도 될 만큼 방이 큰데요. 이쪽에 드레스룸이 있답니다. 슬라이딩 도어가 좀 약간 아직 뻑뻑하네요. 꽤 큰 공간에 드레스룸 공간이 있고요. 이쪽은 화장대 공간, 여기는 부부 욕실 되겠습니다. 욕실 독일은 아메리칸 스탠다드. 위에 레일이 달려있는 슬라이딩 도어라 아래에 발판이 없어요. 다니시기 편하시죠? 어, 여기에 기본적으로 드레스룸 시스템장을 설치해 드리고요. 이쪽 면으로 붙박이장을 시공해 드립니다. 기본이고요. 이곳이 바로 일 층 메인 욕실 되겠습니다. 욕조를 안 하셔놨네요. 욕조를. 여기는 보일러실 겸 세탁실. 이 층으로 가볼게요. 이 집은 영동고속도로 용인 아이씨에서 아주 가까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 가시기에도 나름 괜찮은 곳이죠. 어, 층고 높은 이 층인데요. 이 층에도 역시 테라스가 만들어져 있네요. 비가 오는 관계로 나가는 거 생략하고 그냥, 아, 문이 안 열리네요. 어이, 꽤 큽니다 이거. 이 층에 큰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어, 이쪽 view는 아주 좋네요 그냥. 음, 이 층 거실도 커서 여기서도 뭐 별도의 생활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어, 이 방에서 보는 view는 뭐 저 밑에 차들 다니는 거 보이시죠? 저게 바로 영동고속도로입니다. 영동고속도로 용인아이씨 인근에 위치해 있는 용인 단독주택을 보고 계십니다. 이 층에 미니 주방이라도 하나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 층도 역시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도기가, 도기로 시공을 했고 천장은 특이하게도 편백나무로 시공을 했네요.
여기는 뭐 다용도룸이 되겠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벽돌로 시공된 집을 좋아합니다. 벽돌로 시공한 집이 왜 좋으냐면 단열 효과가 뛰어나거든요. 단단하기도 하고요, 집이. 벽 두께 보세요, 벽 두께. 벽 두께가 사십이 넘어 보여요. 사십, 한 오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돼 보이네요. 이런 집들은 파벽이나 드라이비트로 시공한 집보다 훨씬 원가도 많이 들어가고요. 건물 수명은 그만큼 더 길고요. 또 단단하고요. 개인적으로 벽돌로 지은 집을 가장 선호하고 있습니다. 이상 내부 공간을 살펴봤습니다.